김포시가 미래교통과 첨단산업의 중심지로 자리 잡으며 과학고 유치에 적합한 도시로 주목받고 있다. 최근 김포시는 연세대와 협력해 AI·SW 자율교과목을 개발하고 KT와 함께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미래교육 인프라를 강화했다. 특히 도심항공교통 산업 생태계 조성을 선도하며 국내 최초로 관련 조례를 제정해 과학고 특화 프로그램 기반을 다졌다. 김포 한강이 콤팩트시티와 김포 환경재생혁신복합단지 등 대규모 개발 사업으로 첨단 산업 기반을 확대하고 지-산학 연계를 통해 지역 특화 이공계 인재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다. 김병수 시장은 첨단 교육과 교통체계를 갖춘 김포는 과학고 유치의 최적지라며 김포를 명문 교육도시로 도약시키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김포시는 이를 통해 미래형 인재 양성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동시에 실현할 계획이다.